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타임로드 찾는 법과 타임로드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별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계속 타임로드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잖아요. 뭐 수성 타임로드이신 분들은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이고 목성 타임로드이신 분들은 어떤 효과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는 하죠. 근데 이 타임로드가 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찾아서 사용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단 타임로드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특정 시간대의 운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우리가 생년월일을 입력해서 찾는 natal 차트는 내 평생에 가는 나의 가장 기본적인 운의 틀을 보여주게 되죠. 근데 우리가 살면서 올해 운세는 어떨까, 이번 달의 운세는 어떨까, 이런 식으로 특정 기간대의 운을 보고는 하잖아요. 그래서 사주에서도 대운이라던가 세운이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점성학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특정 기간 일 년 또는 뭐 십 년 이런 식으로 기간별로 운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타임로드 기법이에요. 그리고 타임로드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profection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두 번째로는 피르다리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이 피르다리아는 그 안에서 또 메이저 피르다리아와 마이너 피르다리아라는 두 가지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총 세 가지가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타임로드를 알면 그 특정 시간대에 나의 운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고 또 우리가 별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나를 나타내는 행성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돼요. 나의 타임로드라고 하는 건 이 많고 많은 별들 중에서 어느 것이 나의 입장에 조금 더 가까운지를 보여주는 나와 사건을 구분하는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화면 보면서 타임로드를 어떻게 찾을 수 있고 또 활용 방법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저희가 예전에 나의 진짜 별자리 찾기에서 소개해드렸던 아스트로식이라는 사이트에서 같이 타임로드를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에는 우리가 여기 맨 위에 있는 Free Horoscopes에 들어가서 Birth Natal Chart Online Calculator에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더 아래 쭉 내려오면 있는 Traditional Astrology Calculator를 클릭을 해서 들어와 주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링크는 제가 댓글과 본문에 달아놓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내려와 보면 타임로드 Calculator, 타임로드를 계산해드려요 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어요. 정말 많은 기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찾을 두 가지, 먼저 첫 번째로 애뉴얼 프로펙션 여기 있네요. Profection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냥 profection, profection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연간으로 보는 일 년 단위의 profection이 있고 또 매 달마다 보는 monthly profection이 있어요. 그런데 먼슬리까지는 보통 잘 들어가지 않고 우리가 보통 profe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는 애뉴얼 profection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피르다리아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그러면 또 이제 어, 별타님 이 많은 기법들이 있는데 나머지는 안 봐도 되는 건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점성학은 워낙에 역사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우리 기원전에 막 사람들이 피라미드 짓고 이럴 때 생긴 기법이란 말이죠. 그것이 지금까지 쭉 발전이 되어 오면서 뭐 아랍 사람들이 또는 인도 사람들이 또는 중세 사람들이 저마다의 점성학적인 기법들을 굉장히 많이 발전을 시켰어요. 그래서 우리가 점성학의 세계에 처음 그냥 탁 들어서면 뭐가 이렇게 많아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profection과 피르다리아는 정말 중요한 상위 기법으로서 다른 것들보다도 더 먼저 보는 우선순위를 가지는 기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신경 쓰실 필요 없이 타임로드를 본다고 할 때에는 일단은 profection과 피르다리아를 중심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제 차트를 뽑아서 피르다리아와 profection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우리 그때 나의 진짜 별자리 찾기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생년월일과 출생 시간과 출생 도시를 입력하는 란이 있죠. 여기에서 본인의 생년월일과 탄생 시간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profection을 알려면 상승궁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상승궁을 알 수 있을 정도로는 시간이 정확하셔야 되고요. 피르다리아는 그래도 내가 낮에 태어났는지 밤에 태어났는지만 알면은 찾아낼 수가 있어서 저는 생시를 잘 몰라요 별타님 하시는 분들이라도 내가 낮에 태어났으면 대충 뭐 낮 열두 시 아니면 밤에 태어났으면 뭐 저녁 아홉 시, 열 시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셔서 찾으실 수도 있어요. 저는 오늘 날짜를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영어로 되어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서부터 연도, 월, 날짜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늘 날짜 칠월 십이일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여기가 시간, 분, 초 이렇게 되어 있죠. 보통은 초 단위까지는 자신의 생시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저는 아홉 시 이십 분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시티는 영어로 S E O U L 서울 딱 쳐주시면은 아래에 뜨게 돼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보통 뭐 본인이 태어난 도시 이름을 입력을 해주셔도 좋은데 한국은 좀 땅이 조그맣기 때문에 어디에서 입력을 해도 차트 자체가 엄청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영어로 도시 이름이 어렵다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서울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우스 시스템은 그냥 되어 있는 whole sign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플라시두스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whole sign으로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이제 Calculate Chart, 차트 계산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우리가 입력한 날짜와 시간의 천궁도가 나오게 돼요. 이 시간에 딱 태어난 사람이 있으면 이것이 그 사람의 natal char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화면을 쭉 내리면서 우리 profection과 피르다리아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내려보시면 planetary hour, 그 다음에 도데카테모리온, 그리고 타임로드와 annual profection이 있습니다. 우리가 찾는 것은 타임로드에 있는 이 피르다리아와 annual profection이 될 거예요. 여기는 피르다리아 같은 경우에는 요 피르다리아 period를 calculate를 딱 누르면 새롭게 창이 뜨면서 네, 피르다리아 Lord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창이 뜨고요. 이거를 보고 내가 몇 년도 며칠부터 어떤 타임로드로 바뀌는구나 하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하고 우선은 annual profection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profection을 가장 먼저 보는 이유는 profection이 가장 우선순위를 가지는 제일 타임로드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별들의 움직임을 보는데 나는 황소자리니까 금성이 나의 대표적인 행성이 되겠죠. 그렇지만 타임로드에 있어서는 우리가 세 가지가 있다고 배웠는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나를 대표할 수 있는 행성이 바로 이 profection 별자리의 지배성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맨 처음에 있는 profection이 처녀자리이니까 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또는 칠월 십이일이 생일인 사람이라면 이날 이후로는 수성이 나의 일 타임로드가 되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profection은 상승궁만 알고 있다면 계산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생일을 기준으로 일 년간의 타임로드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매년 내 생일마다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막 엉망진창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별자리 순서에 맞춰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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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칸씩 옆으로 넘어가면서 바뀌게 됩니다. 여기 차트를 다시 위로 올려보면 이 차트에서는 지금 처녀자리가 상승궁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응애하고 태어나면 만 영 세 때에는 일 년 동안 처녀자리가 나의 profection sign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 일 세가 되는 생일로 넘어가면 천칭자리가 나의 profection sign이 되는 것이고 만 이 세가 되면 전갈자리가 profection sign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돌아오면 내가 만 십이 세가 되는 생일에 다시 나의 상승궁이 profection으로 돌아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십이의 배수를 기준으로 해서 만 십이 세, 이십사 세, 삼십육 세, 사십팔 세 이렇게 해서 상승궁 profection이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굳이 프로그램을 열어보지 않더라도 내가 십이의 배수를 만 나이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면 금방 나의 profection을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처녀자리, 천칭자리, 전갈자리, 사수자리 이렇게 순서대로 쭉 profection sign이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띠미님이 이제 댓글로 ascendant도 있고 엠씨도 있고 태양, 달도 있는데 이건 너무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이 뒷부분은 아무것도 안 보셔도 돼요. 우리가 profection sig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앞에 있는 ascendant 별자리만을 profection sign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뒤에 있는 것들은 전혀 신경을 쓰지 마시고 요 별자리들만 봐주시고 타임 로드라고 말을 할 때에는 이 profection sign의 지배성, 처녀자리일 때에는 수성, 천칭자리일 때는 금성, 전갈자리일 때는 화성이 내 제일 타임로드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피르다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Profection은 일 년 단위로 변화하는 제일 타임로드였다면 피르다리아는 좀 더 긴 기간의 운을 볼 수 있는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한 십 년 단위씩으로 메이저 피르다리아가 바뀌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떤 식으로든 좀 바뀌고 세팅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시간에 민감하지 않아서 낮에 태어난 사람은 무조건 태양부터 시작을 하고 밤에 태어난 사람은 여기 night birth로 눌러보면 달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순서가 타임로드는 낮에 태어난 사람은 무조건 태양, 금성, 수성 순서대로 이 안에 있는 행성의 순서도 똑같이 진행이 되게 되고 밤에 태어난 사람 역시 마찬가지로 달, 토, 목, 그 다음에 화성, 태양 이렇게 순서대로 쭉 가면서 같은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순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이 행성의 상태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내 그 시기의 운이 어떤지가 결정이 되는 거죠. 우리가 낮에 태어난 사람들은 모두 다 태어나서 만 십 세까지가 태양 기간이 되는데 태양이 상태가 좋은 사람은 이 기간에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것이고 태양이 손상되어 있고 상태가 좋지 않은 사람이라면 어려운 유년기를 보낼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오랜 기간을 커버하는 것이 우리가 아까 이야기를 했던 메이저 피르다리아이고요. 그 뒤에 이 메이저 태양 기간 안에서도 세부적으로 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여주는 것을 마이너 피르다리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에는 메이저는 큰 기간에서의 어떤 환경이나 운이나 분위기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면 마이너는 조금 더 역동적인 움직임을 가지기 때문에 우선순위로 볼 때에는 우리가 일 타임로드는 profection, 두 번째로 보는 타임로드는 마이너 피르다리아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는지를 날짜를 보면서 쭉 찾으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날짜를 입력했기 때문에 오늘 태어난 갓난애기의 차트라서 지금 시간이 태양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먼 미래까지 이렇게 쭉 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생일을 입력을 하시면 내가 뭐 천구백구십 년에 태어났다 이러면은 천구백구십 년 생일부터 해서 피르다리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이 차트가 쭉 보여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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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성 이런 식으로 해서 내 피르다리아가 지금 무엇인지를 확인을 해서 나의 타임로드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타임로드를 활용할 수 있는지 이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오늘 아홉 시 이십 분에 태어난 사람의 출생 천궁도이기도 하지만 그 시간에 별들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transit 차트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태어났지만 이 사람이 이 천궁도에서 어떻게 영향을 받게 될지를 우리 타임로드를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별들의 움직임을 볼 때 제가 뭐 여기 목성과 태양, 수성과 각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이 경우에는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기가 쉽고요. 목성의 입장에서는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고 수성이나 태양의 입장에서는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우리가 타임로드와 그리고 상승궁 또 나의 태양궁을 알고 있으면 나의 입장이 어디에 가까운지를 알기가 더 쉬운 거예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단 ascendant가 태어났으니까 처녀자리죠. 그리고 이제 막 만 영 세이기 때문에 나의 profection도 처녀자리예요. 그래서 profection lord는 수성이 되고 ascendant의 lord도 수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만 영 세이니까 또 낮에 태어났으니까 지평선을 기준으로 태양이 위에 있죠. 이것이 낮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태양 태양 시기를 지나고 있으니까 메이저와 마이너가 모두 태양 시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수성이 이 사람을 나타내는 지표성으로서 중첩이 되고 태양도 이 사람을 나타내는 지표성으로서 중첩이 돼요. 그래서 목성하고 수성 태양이 이렇게 각을 맺고 있다면 여기서 이것은 나에게 손님이 되고 목성은 손님이 되고 나는 수성과 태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장에 따라서 이벤트가 다르게 일어날 수 있는데 이 사람의 경우에는 수성과 태양의 입장에서 이벤트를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별들의 움직임을 들을 때 우리가 조금 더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알고 싶다라고 하는 점에서 활용을 하기가 좋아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막 태어난 사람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타임로드가 겹치기도 하고 또 명확하게 어느 입장에서 봐야 될지를 알 수가 있지만 때때로 이것이 막 정신없이 흩어져 있기도 해요. 나는 뭐 ascendant는 처녀자리인데 태양궁은 게자리이고 지금 타임로드는 수성, 금성, 목성이다. 이런 식으로 막 흩어져 있어서 뭘 봐야 될지가 되게 고민이 될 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 일곱 행성의 영향을 모두 받아요. 이 일곱 행성은 어느 정도는 나를 다 나타내는 그러한 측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사건을 예측한다고 할 때에는 나와 사건을 구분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너무 지금 내 타임로드가 많다라고 할 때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상승궁이나 태양궁의 로드를 중점적으로 보시고 타임로드는 부가적으로 보시되 가장 먼저 보는 것은 profection, 두 번째로 보는 것은 피르다리아 마이너, 그 다음에 피르다리아 메이저는 profection lord나 마이너 피르다리아와 겹칠 때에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임로드를 활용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타임로드가 겹치는 시기를 찾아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세 개의 타임로드를 배웠잖아요. 그런데 이게 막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같은 행성이 타임로드가 겹치는 시기가 들어오게 돼요. 여기 우리 봤으면 태양 태양 시기 이런 식으로 겹치는 메이저와 마이너가 같은 행성으로 들어오는 시기가 금성 금성, 수성 수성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기도 하고, 또 여기에 있는 메이저나 마이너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태양 메이저 시기 십 년을 지나는 동안에 여기 차트를 쭉 돌아가다 보면 사자자리 시즌이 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안 돌아오지만 십일 세가 사자자리니까 안 들어오지만 뭐 게자리 ascendant인 사람이다 이러면은 만 일 세부터는 profection lord가 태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태양 태양이 겹치게 되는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삶에 태양과 관련된 이벤트가 굉장히 강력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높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막 작년부터 갑자기 막 헬로우봇도 하고 강의도 하게 되고 이런 이벤트들이 있었는데, 제가 작년 시월부터 마이너 피르다리아와 profection lord가 모두 목성으로 겹쳐 있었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굉장히 뚜렷하게 목성적인 사건이 이번 일 년 동안 일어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메이저 피르다리아가 바뀔 때에는 뭐 이사를 간다거나 직업적인 환경이 바뀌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거나 하는 식으로 전체적인 장기적인 틀에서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면, 타임로드 세 개 중에 두 개가 겹치는 경우에는 그 해당 행성과 관련된 이벤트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의 삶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이벤트가 일어날 것이냐를 알기 위해서는 내 행성이 상태가 어떤지를 판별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좀 공부를 더 해서 들어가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의 타임로드를 쭉 뽑아놓고 과거를 반추하면서 아, 내가 뭐 태양 시기에는 좀 힘들었는데 내 태양이 상태가 좋지 않은가 보다 이런 식으로 되짚어서 나의 행성의 상태를 알아보시면, 그래서 내가 어, 굉장히 특이할 만한 사건이 있는 지점들을 뽑아낼 수 있다면 이후에 또 그 특정 타임로드의 기간이 돌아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조금 더 감을 잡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타임로드를 어떻게 찾고 또 간단하게 활용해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았어요. 타임로드를 찾는 것 자체는 내가 태어난 시간만 알고 있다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사이트에 들어와서 나의 타임로드를 찾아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많이 부탁을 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